1학년이라고 믿기지 않는 퀄리티. 신입생의 무한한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순간. 13명의 공간 디자이너들이 제안하는 13개의 새로운 세상. 지금 그 특별한 시작을 공개합니다.
Artlist.io.
수많은 밤을 지새우며 고민했던 선과 면들. 그렇게 종이 위의 스케치는 비로소 살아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서툴지만 가장 뜨거운 열정을 가진 새내기들의 첫 번째 과제전. 그들의 꿈이 담긴 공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윤찬섭 학생의 작품은 망망대해 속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지친 이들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치유의 공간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거친 파도를 형상화한 계단식 매스와 수직적인 등대 오브제가 돋보이는데요. 차분한 블루와 stone gray, 따뜻한 우드톤이 어우러져 평온함을 줍니다. 물과 돌, 나무 소재를 활용해 자연의 질감을 살린 이곳에서 잠시 일상의 파도를 멈추고 마음속 빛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정서윤 학생의 작품은 잔잔한 물 위에 퍼지는 파동에서 영감을 얻은 소통의 공간입니다. 중심에서 밖으로 퍼져나가는 원형의 방사형 매스가 아주 리드미컬한데요.
Artlist.io.
깨끗한 화이트와 아이보리, 그리고 싱그러운 연두빛 팔레트를 사용했습니다. 석재와 목재, 잔디가 어우러진 이 곡선형 쉼터는 작은 만남이 모여 큰 즐거움이 되는 캠퍼스 안에 활기찬 물결을 제안합니다. 최건 학생의 작품은 빛과 사람이 조화롭게 머무는 캠퍼스의 쉼터를 제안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타원형 매스가 부드럽게 변형된 유선형 구조가 특징인데요. 대지를 닮은 테라코타와 부드러운 그린톤, 그리고 깨끗한 화이트 팔레트를 사용했습니다. 탁 트인 sunken garden과 유연한 지붕 아래에서 학생들이 자유롭게 회의하고 휴식하며 빛의 따스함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열린 소통 공간입니다. 전채령 학생의 작품은 소통과 전시가 공존하는 열린 광장을 제안합니다. 원형 매스가 비워지고 연결되는 오픈 프레임 구조가 아주 매력적인데요.
Artlist.io.
차분한 화이트와 그레이 톤, 그리고 싱그러운 잔디의 그린 컬러가 조화를 이룹니다. 콘크리트와 벽돌, 식재를 활용해 야외 전시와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 공간은 캠퍼스 안에서 사람과 예술을 잇는 자유로운 소통의 장이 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박준서 학생의 Breathe Nature는 자연과 하나 되어 숨쉬는 열린 휴게 공간입니다. 원형이 분할되고 엇갈리며 만들어진 방사형 매스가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자연을 닮은 그린과 브라운톤, 그리고 따뜻한 목재와 벽돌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계단형 데크를 통해 누구나 자유롭게 머물며 자연의 활력을 느낄 수 있는 캠퍼스 속 작은 숲을 제안합니다. 유시영 학생의 코쿤은 번데기가 고치 안에서 보호받듯 학생들에게 완벽한 안식을 주는 독립적 휴게 공간입니다.
Artlist.io.
대지 위에 유연하게 놓인 유기적 평면 매스가 돋보이는데요. 자연의 편안함을 담은 우드와 그린, 그레이 팔레트를 사용하고 목재와 잔디 소재를 매치했습니다. 외부의 방해 없이 오직 나만의 시간에 집중하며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아늑한 캠퍼스 속 고치를 제안합니다.
김영섭 학생의 Minimal Scenic Viewpoint는 절제의 미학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불필요함을 덜어낸 직선 중심의 미니멀 mass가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요. 무채색 톤과 노출 콘크리트, 나무 소재를 활용해 조형미를 높였습니다. 계단형 데크와 탁 트인 시야를 통해 주변 풍경을 온전히 감상하며 사색할 수 있는 정적인 공간입니다. 김준남 학생의 Flowing Connections는 소통의 흐름을 공간으로 형상화했습니다. 연결성을 강조한 곡선형 mass가 돋보이는데요.
Artlist.io.
따뜻한 우드와 화이트톤, 그리고 싱그러운 잔디 재료를 매치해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냈습니다. 곡선을 따라 흐르는 동선을 통해 사람과 사람이 자연스럽게 마주치는 소통의 장을 제안합니다. 한규희 학생의 작품은 차가운 직선의 큐브와 따뜻한 자연이 만나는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정육면체가 해체되고 재구성된 기하학적 큐브 mass가 돋보이는데요. 내추럴한 우드와 화이트, 그리고 싱그러운 그린 팔레트를 사용했습니다. 목재 louver와 철제 프레임, 잔디를 활용해 입체적인 그늘을 만들어냈는데요. 학생들이 큐브 사이사이를 거닐며 자연의 숨결을 느끼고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는 현대적인 휴식처를 제안합니다. 오윤지 학생의 Aetheria는 구름을 테마로 한 몽환적인 휴게 공간입니다. 원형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클라우드 mass가 특징인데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부드러운 파스텔 톤 컬러와 투명한 유리, 패브릭 소재를 활용해 가볍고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구름 위를 걷는 듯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쉼터입니다. 신영호 학생의 작품은 밤하늘의 초승달에서 영감을 얻은 감성적인 휴게 공간입니다. 달의 형태를 닮은 반원형의 곡선 mass가 공간을 부드럽게 감싸안는데요. 자연스러운 브라운과 그린톤, 그리고 따뜻한 목재와 잔디 소재를 활용했습니다.
Artlist.io.
초승달 모양의 계단형 데크에 앉아 캠퍼스의 여유를 즐기며 일상 속에서 은은한 달빛 같은 휴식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김태윤 학생의 Well-being with Nature는 바쁜 일상 속 건강한 휴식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부드럽게 휘어진 곡선형 mass가 옥상 정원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싱그러운 그린톤과 따뜻한 베이지 팔레트, 그리고 투명한 유리 소재를 조화롭게 사용했습니다. 내부에는 운동과 독서, 명상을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시설을 갖춰 몸과 마음을 동시에 치유하는 진정한 웰빙 공간을 제안합니다. 이수 학생의 Beyond the Grid는 딱딱한 격자 구조를 벗어나 자연과 공존하는 소통 창구를 제안합니다. 질서, 정연한 grid mass가 분절되고 결합하며 만들어낸 다채로운 공간이 특징인데요. 차분한 뉴트럴 톤과 greenery 컬러에 노출 콘크리트와 목재 소재를 더해 세련미를 높였습니다.
Artlist.io.
회의실과 휴식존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학생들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나누며 자유롭게 머물 수 있는 현대적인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Music licensing.